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대방 열린고시학원에서 공중보건 맡고 있는 이승훈입니다. 오늘 첫 시간이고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약간 오리엔테이션을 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뵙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우선 이 공중보건 과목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요게 이제 보건직, 보건진료직, 의료기술직 이쪽에 기본 과목이면서 필수 과목이면서, 그리고 범위가 너무나 넓기 때문에 이것만 공부하면은 100점을 맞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섣불리 못하는 그런 대표적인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전 챕터를 다 골고루 보셔야 되고, 그리고 출제되는 20문제 중에 생각지도 못했던 구석에서 뽑아내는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씩은 반드시 있기 때문에 100점을 맞기가 참 힘든 그런 과목 중에 하나여서 꼼꼼하게 모든 챕터들을 다 골고루 보셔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기출문제 경향들을 좀 보면 그러면은 이론서는 이론서대로, 그리고 공중보건학에 관계가 되는 시사적인 이슈가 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서 그런 부분들은 항상 뉴스를 체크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면서 법규, 개정된 법규라든지 최근 문제가 되는 이슈 같은 것들, 보건 관계되는 이슈들을 다 같이 수업 시간에 함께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전날 밤에 뉴스를 보지 못하면 그 다음날 운전하면서라도 팟캐스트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전날 뉴스를 보면서 필요한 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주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출제 경향이 사실 의미가 그렇게 없을 수도 있는 것이, 어차피 문제 풀에서 뽑아내는 그런 문제들이 간혹 가다가 아니라 많이 보이기 때문에 예전 문제들, 10년 이상 된 문제들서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 나온 문제들, 그 경향들을 제가 쭉 찾아보면은 이게 순환이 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이런 문제가 몇 년, 몇 년, 몇 년 간격으로 출제가 되었다든가, 그리고 최근에는 이쪽 부분이 중요하게 다뤄져 있다든가 하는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그리고 교재에 있는 내용들, 보시다시피 교재가 그렇게 많이 두껍지 않고 많이 비싸지 않고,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가장 싼 저렴한 그런 금액이 매겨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들어있는 내용은 굉장히 값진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한 3번 넘게, 3번이 뭐야, 한 5번 정도 개정을 하면서 필요한 거 집어넣고 부족한 거 메꿔 넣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최신 문제들하고 최신 이슈들, 최신 법령들을 꼼꼼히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볼륨은 얼마 안 되지만 이 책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만 모아놨기 때문에 어느 페이지 어떤 그 문단 하나 버릴 거 없는 그런 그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여러 교재들을 서점에 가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교재들이 뭐 두껍고 뭐 모든 내용을 다 수록하고 있는 것 같고 하지만은 과거의 교재들을 답습을 한다거나, 물론 그렇죠. 서로서로 다 공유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그 최신의 경향이라든가 바뀐 법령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이 체크가 안 되고 그냥 볼륨만 굉장히 늘려놓은 그런 책들이 많기 때문에 옥석을 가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수업 중에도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 교재만큼은 제가 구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최신 교재, 옛날 교재, 전국에 나와 있는 교재들을 다 참고를 하고, 그리고 제가 직접 시험을 체크를 해가면서 중요한 부분들을 강조해 놓은 거기 때문에 볼륨은 적지만 한 줄 한 줄이 다 한두 번 이상 출제가 되었었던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 시간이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제 이름으로 되어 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다가 공부하시다가 안 풀리는 문제들, 헷갈리는 문제들, 논란의 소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질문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굉장히 빠른 피드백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루 이상 걸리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으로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지고서는 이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선 카페 주소 먼저 알려드리고요. 공중보건 스터디로 네이버 카페를 검색을 하시면은 교재에 있는 제 실물과는 많이 좀 다르지만 아무튼 캐리커처가 대문에 나와 있는 카페가 나오고요. 영문으로는 카페 네이버 네이버닷컴 한 다음에 슬래시 phexpert 이렇게 치시면은 들어가지고, 아시겠지만 무료고 가입하면 바로